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입니다. 염려하지 마라. 이 세상을 살아가노라면 걱정, 근심할 일이 떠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몸을 가지고 세상을 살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우리의 염려를 주님 앞에 맡길 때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세상에서 어려운 일이 있어도 예수 안에서 항상 기쁨을 빼앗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의 은혜 아래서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은혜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문 4절을 보세요. 본문 4절을 보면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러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그렇게 기쁨이 넘쳐나지는 않더라고요. 세상에는 별의별 사건이 많이 있어요. 우리를 자꾸 낙심하게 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본문 4절에 있듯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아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지금 모든 염려, 모든 문제를 가지고 이 시간에 마음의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붙잡고 모든 문제를 내려놓으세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랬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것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는 다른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사는 법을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의 은혜의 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쁨은 순간이며 환경에 따라 변할 수 있지만 성령의 사람은 세상 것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옥중에서도 기뻐하며 찬양을 불렀어요. 여러분이 이 믿음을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로 세상을 초월하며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 4장 23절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그랬어요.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온전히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온전한 기쁨을 빼앗기지 말고 주 안에서 온전한 기쁨을 누리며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본문 5절을 보세요. 너희 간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님께서 오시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에 은혜가 넘쳐나도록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그러죠. 이 말씀의 관용이란 친절 그리고 너그러운 마음, 넓은 마음이라고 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모든 것을 초월하고 비우는 마음, 내려놓는 마음이라고 봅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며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사는 법을 깨닫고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우리의 마음이 평강이 찾아옵니다. 주님의 은혜로 얼마든지 우리는 세상 것에 연연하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이 들수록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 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자녀들의 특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무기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을 때, 내 마음에 낙심이 있을 때 여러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의 운명을 바꾸게 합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6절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러죠. 말씀을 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세상에 살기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 걱정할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문제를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지금 염려하지 마세요. 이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우리의 구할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미 문제가 해결된 것을 믿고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6장 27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우리가 염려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우리 예수님은 우리 각자에게 다가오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염려는 우리의 믿음을 허러뜨리기 위한 사단의 방법입니다. 염려를 자꾸 하면 하나님을 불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다면 염려가 물러가게 돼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염려하는 그 시간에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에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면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책임져 주시면서 해결해 주시겠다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너희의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랬어요. 근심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여러분, 세상을 살기 때문에 어차피 근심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근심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근심 걱정 다 내려놓으세요. 요한복음 14장 1절에 분명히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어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문제, 걱정, 염려 그런 것들은 다 주님 앞에 맡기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환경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해가 가십니까? 요한복음 14장 10절에 보면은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냐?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셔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1절을 보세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랬어요. 조금 전에 말씀도 그 말씀을 믿어보라 그랬죠. 내가 믿지 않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하시면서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어봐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지 못하겠거든 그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그랬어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일로 인하여 너희는 믿음을 가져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문제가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계셔요. 예수님의 기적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셨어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증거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길에 찾아오는 모든 문제들은 주님께서 모든 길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속에 전능하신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앉은뱅이를 일으켜 주셨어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아무리 거센 풍랑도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잠잠해졌어요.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뭇잎을 단번에 말라버리게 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기적이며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수많은 사건들을 믿으십니까? 오늘 믿음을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믿으라, 믿으라, 믿어보라. 이 말씀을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믿음 없는 우리에게 믿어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그분이 하십니다. 예수님, 그분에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믿음만 있으면 우리에게 그대로 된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로 인하여 나를 믿어보래요. 예수님을 믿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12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믿는 자, 믿어보라, 믿으라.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그도 할 것이요. 믿는 자들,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예수님이 하셨던 그 기적을 우리도 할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우리도 할 것이요, 믿는 자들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도 큰 일도 하리니 그랬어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의 권세로 우리는 모든 큰 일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보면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그랬어요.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는데 어떤 말씀을 믿어요? 오늘 여러분의 모든 문제, 이런 모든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로 확실하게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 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세로 안 풀어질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묶여있는 모든 것들이 다 풀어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예요? 어떤 문제가 있어도 기도하라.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 땅에 나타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역사입니다. 14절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그렇다면 우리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에게 키를 주셨어요.
기도의 마스터 골드 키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행하리라. 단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15절에 보니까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의 능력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기 전에 예수님의 계명을 먼저 지킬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놀라우신 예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 되는 것이 없어요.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17절에 보니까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 속에 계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에 분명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영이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의 눈으로 보이십니까? 여러분 믿음을 가지세요. 여러분 믿음을 가질 때에 우리에게 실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우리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 이런 사건들, 우리가 그토록 고민하고 근심 걱정하는 염려스러운 문제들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멘.
여러분, 이 사실 영적인 원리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뭐예요? 믿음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여전히 사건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문제를 던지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세로 이 땅의 모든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살아서 역사하셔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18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랬어요.
아멘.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 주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며 우리 인생길을 책임져 주기를 원하십니다. 21절을 보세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그러죠. 관계 법칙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문제 사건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관계 속에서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시듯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 이렇게 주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그랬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나타내 주십니다. 아멘. 이것은 바로 관계 법칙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래, 여러분의 생각에 여러분의 눈으로 예수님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목자를 신뢰하고 믿으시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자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해요? 주님께서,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그런 생각이 났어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시느니라. 그것은 바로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고 목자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서로서로 사랑 안에서, 사랑은 능력입니다. 사랑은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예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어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목자가 마음에 안 들어도 끝까지 그 목자를 사랑하는 마음, 그것이 믿음이며 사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위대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역사가 일어나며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에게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보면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 그랬죠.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아십니까? 계명을 지키면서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을 빼앗기지 말라고 하시면서 평안을 가지라고 말씀하셔요. 27절을 보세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 요한복음 14장 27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셔요? 평안을 주기를 원하셔요. 평안.
우리에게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이랬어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주는 평안, 평안은 세상이 주는 그런 평안이 아닙니다. 기쁨이 있어요. 평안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 그랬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너희는 환경을 바라보면서 문제를 바라보면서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오늘 말씀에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을 살면서 아무리 어렵고 힘이 들어도 부활의 주님을 믿으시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시편 55편 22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그랬어요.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니라. 우리는 염려와 문제가 다가올수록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께 그 모든 짐을 맡겨버리세요. 맡겨버리세요. 정말 이것은 굉장한 법칙입니다. 모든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이죠. 하나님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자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주께 맡겨버리고 틀림없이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감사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꿔버리세요. 지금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세요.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빌립보서 4장 7절 본문 7절에 오면은 그리하면 그랬어요. 모든 염려짐을 주께 맡겨버리고 기도하면 믿음을 가지면 우리 주님께서 본문 7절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의 생각을 그렇기 때문에 잘해야 돼요. 우리가 감사하면 사단은 우리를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면 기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에 더 많은 감사가 넘쳐납니다. 생각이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생각을 잘하세요. 우리 안에 생각이 미래를 창조하며 우리의 운명을 바꾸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디는 세계를 변화시키기 전에 먼저 우리가 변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세요. 부정적인 마음을 긍정적으로 바꾸세요.
우리의 미움을 용서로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의 고통을 기쁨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났을 때 축복으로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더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더 건강하게 하시고 더 축복을 풍성하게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본문 9절을 보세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랬죠. 이것은 실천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법을 배웠으면 그대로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 안에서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성공하기까지는 노력만 하면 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공하고 난 다음에는 그 축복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하고 나면 질투의 대상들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성공하고 난 다음에 교만한 마음으로 돈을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중국 사람은 밥 한 끼에 2,500만 원짜리 밥을 먹고 또 하룻밤 잠자는데 5천만 원짜리 잠을 잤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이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잘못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해요? 돈이 많을수록 어쩌면 그 사람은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자기의 목숨이 위태롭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세상을 다 가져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행복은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금침대에서 잠을 자도 마음의 기쁨이 없습니다. 평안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는 삶은 불안한 삶입니다. 어쩌면 불행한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의 고난을 통하여 자족하는 마음과 일체의 비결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11절을 보세요. 사도 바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배움의 역사예요. 배움의 역사. 이 모든 문제 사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생명의 법칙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본문 12절에 보니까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랬어요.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이런 삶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일에도 자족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13절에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런 믿음을 가지세요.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내게 능력 주는 자에서 나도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의 자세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에게 어려움을 통하여 영적인 능력을 덧입게 하시고 풍성한 축복을 주셨던 주님, 우리에게도 오늘날 그대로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로 좋은 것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이 모든 것이 지나고 나면 다 우리에게 유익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면 18절을 보세요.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 자라 그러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어렵고 별의별 사건을 다 겪으며 살았지만 나는 풍부한 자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한 이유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그러죠. 우리 인생의 모든 여호와를 기뻐하는 삶 속에 그 마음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19절을 보세요. 나의 하나님이 그랬어요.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 말씀 믿으세요. 여러분 믿음을 가지세요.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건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봐라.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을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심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고난 뒤에 반드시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다 가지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풍성하게 축복해 주시기 위한 고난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돈을 버는 것도 건강하게 사는 것도 무엇을 먹는 것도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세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자 할 때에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우리 모두 세상을 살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고 풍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